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이 부분이. R의 n제곱을 포함한 수열의 극한. R의 n제곱이 그러니까 이 수열의 일부분으로 들어가 있을 때인데요. R의 n제곱은 되게 모양을 많이 바꿉니다. 어, R의 크기에 따라서 바꾸거든요. 이 R이 일보다 크면은 발산해버리고, 뭐 일보다 절대값이 작으면은 영으로 수렴해버리고, 일이면 일이 되어버리고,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이렇게 풉니다. 봐보세요. 다시 R의 n제곱은 R의 크기에 따라서 모양을 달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경계선은 마이너스 일과 일입니다. 그래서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클 때의 상황이 결정이 되고요. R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의 상황이 결정이 되고요. R이 마이너스 일일 때 결정이 되고 R이 일일 때, 이 경우가 다 달라요. 그래서 얘는 그것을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어떻게 나누는지 볼게요. 너라는 친구는 네, 걸렸습니다. 너라는 친구는 값이 매번 달라지잖아. 어떻게 해요? R이, R의 크기가 일보다 클 때, 이거 이해돼요? R의 크기가 일보다 크다라는 말은 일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뜻이에요. 됐습니까? 이랬을 때에는 이게 지금 이거, 이거, 이해, 이거 이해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여기하고 여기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미지로 기억해야 돼. 여기, 여기야. 그때에는 이게 발산이니까 일보다 크니까 이 일 같은 것들은 무한대분의 무한대라서 의미가 없어져요. 그럼 얼마가 되나요? 일이 되나요? 됐어요? 아시겠어요? 공비 R이 일일 때는 어떻게 되죠? 일일 때. R이 일일 때에는 딱 이 점일 때, R이 이 점일 때에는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얼마가 되나요? 이분의 일이 됩니다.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되죠? 여기에서는 R을 마이너스를 빼놓긴 했지만 나는 그냥 쓸게요. R이 마이너스 일이면 어떻게 돼요? 자, 이 값이 말입니다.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되다 보니까 마 일, 뿌 일이 교대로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값이 계속 달라지죠. 그러면 이거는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발산한다, 진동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놨겠지? 그리고 R의 크기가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 이게 언제냐면요. 절대값 R의 크기가 일보다 작을 때에는 이 사이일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이에서 이것들은 전부 다 뭐가 됐습니까? 영이 됐거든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일 플러스 영분의 영이니까 이 값은 얼마가 돼요? 영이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해되었나요? 우리는 이걸 뭐 해야 되냐면 이대로 끝내면 안 되고요. 반드시 그래프로 그리셔야 됩니다. 반드시 이 친구를 그래프로 그리는 것까지 가야 돼요. 자, 여기가 R축, 여기가 저기에 있는 함수 R축. 이 함수 다시 한번 잘라서 붙여볼게. 이해되니? 요놈의 값이 어떻게 되냐면 경계선이 어디예요? 마이너스 일과 일이 경계선이에요. 그래서 함수 R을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잘라주시고요. 이걸 경계로서 달라지니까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 볼까요? 하나씩 그려볼게요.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아니, 안에서부터 그리자. 안에서부터. 안에서부터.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에는 뭐가 됐지? 그냥 영이에요. 영. 그냥 이 안에서는 이렇게 영이 됩니다. 안 보이네. 이렇게 영이 됩니다. R이 일일 때에는 얼마가 됐습니까? 이분의 일입니다. 요 정도 그리면 되겠네요. R이 마이너스 일일 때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리지 않습니다. R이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여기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큰 부분은 여기하고 여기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는 일로 쓰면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이니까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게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그래프까지 그려야 이 문제가 한 문제가 풀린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자, 이 문제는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페이지 자체가 중요합니다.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선생님, 여러분들에게 야, 이거 되게 중요해 라고 하면은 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한 가지를 만족하면 중요하다고 하는데, 첫 번째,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오는 다출제.
출제가 많이 되면은 중요하다고 해요. 시험에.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이것이 수능에 꼭 필요한 개념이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케이? 근데 이거는 뭐 때문에 중요하냐? 뭐 때문에 중요하게? 둘 다예요. 둘 다. 둘 다. 시험에도 아주 많이 나오고 수능에도 아주 많이 나옵니다. 사실은 후자가 되기 때문에 전자도 되겠죠. 그래서 매우 매우 중요하고 이 문제는 음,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은 딱풀, 딱풀만 기억하세요. 닥치고 풀기. 어, 어, 뭐지? 많이, 많이 거칠지만 그만큼 중요합니다. 문제 어려우니까 못 풀겠어요. 아닥! 그냥 무조건 다시 해설지를 봐서라도 이해해서 무조건 풀어. 그래서 이건 너무 귀찮은데요? 딱! 풀. 오케이? 얘는 너무나 중요해. 만약에 이걸 내가 귀찮아서 안 풀거나 연습을 좀 더 게을리하게 되면 그냥, 그냥 저는 그냥 일단 팔 점 정도 버리고 갈래요. 뭐 그 팔 점 정도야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여튼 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좀 강조하기 위해서 좀 거친 표현을 썼습니다. 딱풀. 오케이? 그래서 이거 아래에 있는 문제도 더 보고 할 거예요. 보시죠. 오케이. 음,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다 풀 거거든요. 이 친구도 역시 마찬가지로 공비 R의 크기에 따라서 구간을 나눠야 됩니다. 공비 R의 크기가 일보다 클 때, 자, 이걸 나눌 때에는 선-, 여러분들은 수직선을 떠올리시면 좀 좋습니다. 어, 공비 R이 마이너스 일이 될 때와 일이 될 때 얘는 다른 결과를 나타냅니다. 세 가지로 나눠서. 그리고 공비 R이 일일 때와 공비 R이 마이너스 일일 때와 공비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푸셔야 되고요. 공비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지 않습니까? 맞아요? 얘는 공비가 뭡니까? R제곱이고 얘는 공비가 뭡니까? R이에요. 오케이? 누가 더 커요? 분모가 훨씬 더 커요. 되었습니까? 그래서 얘는 영입니다. 이 과정을 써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공비 R이 일일 때에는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로 수렴. 마이너스 일일 때에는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기도 하고 마이너스 일이기도 해요. 진동이니까 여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공비 R이 일보다 작을 때에는 영 더하기 일분의 영이니까 영이 돼요. 우리는 이것을 어디까지 풀어야 다 풀었다고 할 수 있냐면 그래프까지 그려야 다 풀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프를 그릴 때에는 얘들의 경계선 일과 마이너스 일을 잘라주시고요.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려봅시다. 공비 R의 Z값이 일보다 크면 빵. R의 Z값이 일보다 크니까 빵. R이 일이면 이분의 일. R이 마이너스 일이면 없어. R이 일보다 작으면 영. 이해되었어요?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됐지요? 자, 그 다음 이십구 번은 좀 독특한데요. 이십구 번 한번 봐보실래요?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R의 범위를 나눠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아니요, 이 문제는 따로 빼서 봅시다. 그리고 선생님이 시간을 드려볼게요. 삼 분 정도 드릴 테니까 먼저 이 문제 풀어보시기 오 분 정도 드릴게요. 이 문제를 먼저 풀어봐 주십시오. 이 문제 풀고요. 선생님이 만약에 자, 잠깐만 문제 푸는 시간 잠깐만 줄게요. 가쁜 문제 푸는 시간 좀만 줄게요. 이 문제 꼭 풀어보시고 이 문제를 다 풀었으면 넘겨서 연습 문제에서 어, 이십사 번 풀어보셔야 되고요. 삼십 번까지 이렇게 세 문제를 선생님 시간을 좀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